내가 외식업 20년이고 디저트로만 12년을 운영하고 있어. 나는 언론도 많이 잘못했지만 나는 분명히 말하지만 슈카도 분명히 잘못했다 생각해. 여기서 진짜 피똥 싼 건 누군지 알아? 자영업자야. 돈이 그렇게 남으면 다 폐업하겠냐? 사람들이? 난 내가 슈카월드였잖아? 그러면 이랬을 것 같아.
빵값이 비싼 건 맞긴 하거든요, 솔직히. 한국의 빵값이 왜 비싼 거예요? 대표님, 최근에 그 슈카월드 유튜버의 빵집이 되게 화제인데 혹시 아시나요?
나 물 걸려버렸어. 와메 어찌까 진짜 돌아본 줄 알았다 나 진짜. 안 그래도 그 얘기 너랑 다루려고 했었어. 너 그 슈카월드 소금빵 990원 사건 얘기하는 거지.
예, 맞아요.
그것 때문에 여파가 있더라니까.
어느 여파가 있다는 거예요?
일단 손님들이 인식이 안 좋아. 우리 라라브레드 모토가 있거든. 100-1은 몇이야?
99죠?
근데 우린 0이거든. 그러니까 소비자는 100번 만족하다가도 한 번 틀어지거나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99번 찾아온 게 아니라 이제 안 찾아온다고. 그러니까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사람들이 그 선입견이라는 게 있잖아. 마치 빵집이 우리가 뭐 엄청 폭리를 취하는 것처럼. 아, 너무 속상해 불제. 그게 아니거든.
근데 저 같은 소비자 입장에서는 한국 빵값이 비싼 건 맞거든요. 해외랑 비교를 해도.
너 말대로 유럽이라든지, 나도 최근에 유럽을 갔다 왔는데 우리나라가 상대적으로 한 20, 30% 정도 비싸긴 하더라고. 그렇다고 우리나라가 그만큼 20, 30% 정도 폭리를 취하냐 소비자들한테. 그게 절대 아니거든.
어떤 점에서 그 빵값이 비싼지가 소비자들은 잘 모르고 궁금하거든요. 대표님께서는 베이커리 대표시기도 하고 잘 아실 것 같은데.
내가 외식업 20년이고 그리고 디저트로만 12년을 운영하고 있어. 현장에서 플레이어에 있는 사람이 얘기를 해준 사람 하나도 없더라고. 그러니까 나는 슈카월드 그분을 되게 좋아했거든. 근데 이번 일로 실망한 것도 분명히 있어.
어떤?
유튜브는 개인 방송이잖아. 주관적인 얘기 할 수 있는 거잖아. 소신 바로 얘기해도 되지. 편집 잘 넣어라. 몸살이야 되니까. <laughs> 내가 왜 슈카월드가 잘 한 것도 있지만 이번 일은 왜 실수했다고 내가 얘기한 줄 알아?
알겠습니다.
이를테면 슈카월드는 빵이 거품이 많다. 근데 왜 이렇게까지 비싸야 되냐? 그러면 이게 합리적인 가격 빵인지 내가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근데 슈카가 자영업자들이 빵을 폭리를 취한다고 그런 말을 한 적은 없어. 물론 언론도 문제지. 언론 들이 마치 슈카가 990원을 파는 거는 자영업자들이 소금빵이 3,000원짜리 4,000원짜리를 폭리를 취한다. 그래서 자유시장 경제 체제에 안 맞다. 그래서 슈카월드가 정면을 도전장을 내밀었다. 뭐 이런 식이야.
아, 슈카 대 자영업자 구도를 만든 거네요.
versus를 만들었잖아. 그러면 여기서 진짜 피똥 싼 건 누군지 알아? 자영업자야. 너무 화가 나본 거야. 아까 얘기했잖아. 손님들이 왔는데 이미지가 안 좋다니까? 마치 우리가 폭리를 준 소비자들은 몰라. 보이는 것만 단순하게 그것만 믿는다고?
아, 그러니까 슈카님은 의도하지 않았지만은 자영업자들이 그런 화살을 받는 거를 생각을 좀 신중하지 못하는 것도 있겠네요.
내가 슈카월드한테 실망했던 부분이 이 부분이야. 난 내가 슈카월드였잖아? 그러면 이랬을 것 같아. 그 일을 며칠이라도 경험을 해본다든지, 이 수익 구조를 정확히 따져보고 뜯어보고 나 같은 사람들이 인터뷰를 더 많이 해보든지.
경험해본다는 거는 뭐 빵집 알바를 일일 체험한다든지.
그렇지. 왜냐하면 내가 정확히 이야기해 줄게. 우리가 소금빵을 3,000원에 팔거든? 그 3,000원을 팔기 위해서 이익률이 세후로 세금 tax 다 떼면은 한 15% 17% 남아. 근데 그 20%가 남기 위해서는 내용 보면 여기에 매출이 있으면 원가율이 있고, 거기 뭐 임대료, 그 다음에 인건비, 판관비, 기타 비용 하면서 이익률이 딱 나오는 거잖아.
예.
우리가 통상 물류 유통비 다 하면 원재료를 30%를 잡는다? 불분율이야. 그럼 900원이지. 임대료를 통상적으로 우리가 10%를 잡아. 그러면 300원. 그리고 인건비가 대부분 지금 많이 올랐어. 한 28%까지 잡아준단 말이야.
예.
그 다음에 판관비 있어. 빵을 만들려면 물 써야 되잖아. 기계 돌려야 되면 전기 돌아가잖아. 뭐 인터넷 써야 되지. 어쨌든 빵을 팔려면 매장에서 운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거 판관비를 한 대략 한 10% 정도 잡아.
그 판관비란 거에 마케팅 비용도 들어가는 거예요.
마케팅이 빠져있어. 우리는 place 노출부터 해갖고 엄청 또 마케팅 비용 써야 된단 말이야.
근데 원재료 일일이 다 공개하는 거 괜찮으세요?
아, 이런 거는 일도 아니지. 이런 게 뭐가 중요하겠어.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이 사는 게 더 중요하지. 이런 거 공개해도 돼. 앞으로 이런 걸 더 공개 많이 하는데 아직도 양심 없이 구독 안 누른 사람 없겠지? 구독 눌러야 대박 난다니까. 내 기운을 팍팍 주니까 구독 꼭 눌러주라고 다들. 더 내가 깝깝스러운 거는 뭔지 알아? 우리가 그 매장을 차리기 위해서는 초도 비용이라는 게 들어가냐. 초기 투자 비용 1억이든 2억이든 들어간다고. 근데 슈카는 협업을 한다든지 뭐 협찬을 한다든지 그럴 수도 있겠지. 근데 우리는요, 진짜로 그 총알 오는 거 다 그대로 받고 오픈하는 거야. 자영업자 거의 7, 80%, 8, 90%가 다 대출 안 받아서 산 사람 어딨냐? 다 빚내서 해. 인생 갈아 넣으면서 목숨을 걸고 하는 돈이란 말이야. 근데 어찌 그렇게 폭리를 취하니 비싸니 거품이니 언론 이 새끼들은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냐 이 말이야.
슈카 그분은 그걸 의도한 것 같지 않더라고요, 보니까.
나는 언론도 많이 잘못했지만 나는 분명히 말하지만 슈카도 분명히 잘못했다 생각해. 본인은 경제 유튜버로서 대한민국 1등 유튜버야. 엄청난 큰 스피커거든. 얘기하면 파급이 엄청 큰 사람이라고. 이게 문제가 뭔지 아냐? 이 사람이 단기 팝업을 이렇게 해보고 장기로 할 수도 있다 했는데, 물론 다양한 빵들이 뒤에 있더만 있는데 소금빵으로만 조병이 됐어.
예.
근데 박리다매로 이제 뭐 전략이야 그거는. 근데 그게 안 맞는 게 뭔지 알아? 아까 내가 수익률이 대부분 한 20% 정도 된단 말이야. 갑자기 뭐 40, 50% 될 수는 없잖아.
예.
990원을 1000원이나 치자. 그러면 내가 20% 남잖아. 그럼 내가 평균 인건비 우리 사장님들 500만 원 치면 몇 개를 팔아야 되는 줄 알아? 25,000개를 팔아야 돼. 근데 그러려면 인건비를 또 어마어마하게 써야 돼요. 슈카가 본인이 진짜 깊이 있게 들어가 봤어야지.
물론 슈카가 의도한 건 이게 아니었을 수도 있어. 자영업자를 타깃으로 이런 게 아니라 과점 체제인 뚜레쥬르나 파리바게뜨나 빵 시장 마켓 쉐어에서 지금 거의 얘네들이 한 60% 70% 정도 갖고 있거든. 걔네들을 상대로 이렇게 빵값이 너무 비싸다, 뭐 그런 걸 수도 있어. 근데야 고래등 싸움에 새우 등 제대로 허리 휘어갖고 디스크 나가버렸어 지금. 아, 우리가 빌런이 돼버렸냐. 너무 속상하다고 이게.
의도하지 않더라도 저도 소금빵 딱 봤을 때 이렇게 싼 거를 왜 비싸게 팔았지?
너 소비자 너도 그러지. 그러면서 좀 덜 먹게 되고, 우리는 욕구를 팔아야 되고 고객한테 설득을 해야 되는 일인데, 근데 소비자들이 그렇게 제품에 브랜드의 이미지가 손상이 가면 대체제를 다른 거로 가겠지. 나는 왜 이 영상을 찍자고 했냐면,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이 갈아 넣으면서 돈 대출 다 빌려가면서 인생을 바치면서 하는데, 이런 인플루언서 유튜버들이 알지도 제대로 못하면서 이런 것들을 try 시도를 했다는 게 너무 나는 열받아. 본인 인플루언서잖아. 본인은 생업이 이게 아니야. 본인은 이거 하다가 한번 젖어놓고 한번 휘기해놓고 나가버리면 여기에서 먹고 살아야 될 우리들은 이 흙탕물 속에서 너무 안 그래도 불경기에 인건비 식자재가 다 오르고 지금 105만 폐업이야. 돈이 그렇게 남으면 다 폐업하겠냐? 사람들이? 폐업률이 지금 장난이 아니라고. 근데 왜 자영업자를 건드냐고. 지금 다 죽게 생겼구만. 지금 어디가 지금 제일 창업이 돈 벌고 있는 줄 알아? 철거업체야.
아,
폐업을 전문적으로 해좀 문 닫고 가는. 왜 니네들 언론이고 유튜브 왜 우리 건드냐고. 죽겠구만 진짜.
그럼 슈카가 정말 잘못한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나는 잘못이라는 좀 워딩보다는 경솔했다. 왜냐하면 본인이 갈아 넣어서 진짜로 자기 돈 투자해서 대출 받아보고 낭떠러지 진짜 꽃발 진짜 뒤에 있어갖고 산에 중요하면서 장사를 해봤던 사람이라면 이렇게 절대 안 만들어. 절대 안 만든다고. 그래서 이 화근을 만들어 보니까 본인도 이렇게 논란이 될지는 몰랐겠지. 알면 본인이 했겠어. 본인도 굳이 뭐 이걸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번 것도 아닌데 워낙 잘 나가기 때문에. 근데 뭐하러 이렇게 했겠어. 근데 본인도 이제 당황했을 거야. 왜냐하면 언론 이놈 들이 너무 세게 때려버리니까, 그것도 마치 시장 경제 체제에 맞지 않다라는 식으로 이제 계속 프레임을 씌워가고 했잖아. 언론도 결국은 사람이 하는 거다 보니까 편협된 생각들이 들어가거든. 그러니까 편가르기식이 돼버렸잖아. 아주 잡아 죽일 놈이라 난리치더라고. 어찌까 너 봤냐? 그러니까 사람이 하다 보니까 난 그런 것 같아.
자영업자들의 실상을 조금 간과한 접근이었다. 그게 좀
정확히 다룰 거면 좀 알고 다루라고. 연못에 장난으로 그냥 돌 던졌다가 개구리들 진짜로 맞아 죽어. 난 하루에 진짜 수십 통씩 메일이 오고 챙겨달라고 죽겠다 하고 약 먹는다고 한다 그러고 너무 힘든데 난 그걸 피부로 완전 체감하잖아. 근데 쩌짓거리 하면 쓰겠냐고. 그러면 안 된다고. 돈이나 벌고 잘 되면은 우리도 자성하고 그렇게 하면 되겠다는데 그게 아니란 말이야. 분위기를 봐가면서 좀 해야 될 거 아닌가? 타이밍이 그 타이밍이 아니라고. 정리를 하면 나는 그래. 좋은 거라면 슈카를 통해서 빵플레이션이 왜 됐는지 구조적인 문제들 이슈화시키고 조명한 건 난 좋다고 생각해. 우리가 비싸게 안 팔고 싶거든. 뭐 뒤지게 돈을 많이 벌려고 판 게 아니거든. 아까 말했잖아. 이익률이 다 그렇다니까. 국세청에 신고하고 하면 다 보이니까는 거짓말 할 수가 없다고야. 근데 단점은 빵집 사장님이 빌런 돼버렸어. 가해자 됐다고야. 폭리를 마치 취하는 사람은.
우리는 이미지가 이제 똥 돼버렸지. 그러니까 이 후유증이 여파가 꽤 남는다고.
이제 빚내서 어렵게 생계형으로 하는데 이런 타격이 있으면은 어려워지겠네요.
당연하지.
말씀하신 걸 들어보니까는 자영업자들이 입장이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빵값이 저렴하기 어려운 이유랑 그들이 처한 환경이. 근데 저희 같은 소비자 입장에서는 빵값이 비싼 건 맞긴 하거든요. 솔직히. 한국의 빵값이 왜 비싼 거예요?
빵에 들어가는 주 원료 있지. 이를테면 밀가루, 설탕, 버터 있지. 이런 것들이 다 수입에서 의존을 해. 아랍 이런 데 중동 같은 경우 석유가 엄청 싸잖아. 석유가 뭐 물보다 더 싸다며. 그거와 똑같잖아.
해외 재료가 비싼 건 알겠는데 국내에 생산되는 재료 있잖아요. 달걀, 우유, 과일 이런 거는 저렴한가요?
당연히 수입보다는 상대적으로 더 저렴하겠지. 하지만 이것도 싼 게 아니야. 생산자한테 소비자한테 가기까지 복잡한 유통 과정이 있겠지. 그러면 생산자에서 이 제품들을 만들잖아. 그럼 여기에는 분명히 또 높은 인건비가 들어가고 이런 전체적인 복잡한 비용들이 전가가 점점 되는 거지. 스노우볼처럼 이렇게. 그래서 인플레이션 말이 그래서 나오는 거잖아. 유럽이나 남미나 외국 같은 경우는 엄청 대규모로 하잖아. 우리가 뭐 몇십 톤을 하면 거기는 몇만 톤씩 하니까. 그래서 대량 공장화가 되고 우리는 소규모로 하는 정도 수준이잖아.
하긴 뭐 소 키우고 닭 키우는 부분 다 개인 영농업자들이 많으니까.
그렇지. 중소기업 스타트업 수준에서 우리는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생산 단가가 당연히 외국보다는 높을 수밖에 없는 거지. 그리고 또 비싼 이유가 로봇이 나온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인건비를 때려 넣을 수밖에 없어. 슈카가 990원에 팔고 이게 말도 안 되는 게 아까 내가 500만 원 벌려면 25,000개를 만들어야 된다 했잖아. 그게 인간으로 하는 게 답이 안 나와. 자동화 공장으로 해야 돼. 근데 우리 장사하는 사람들 성공의 격언 중 하나는 고객은 귀신이다 하거든. 공장빵은 대번에 알아봐. 수제로 만든 건 엄청 좋아하고. 만약에 우리도 공장빵을 만들었잖아. 그러면 우리도 1,000원, 1,500원 할 수도 있겠다. 대량으로 찍어서 품이 안 들어가니까. 그래서 우리는 숙련된 베이커라 하거든. 기술자가 있단 말이야.
네.
얘네들의 연봉은 대부분 적게는 3,000에서 많게는 5, 6천 준단 말이야.
와, 카페 최저임금 주는 알바랑 다르네요, 완전.
기술자잖아. 커리어가 있다고. 그래서 그런 기술자를 우리 매장에서도 한 명만 쓰는 게 아니라 우리 4명 쓰거든. 그래서 이 인건비가 아까 전체 포션에서 매출에서 30% 가까이 육박한다는 게 이 부분이었어. 옛날에는 인건비가 22%, 20%였어. 십몇 년 전에는. 그러니까 점점 올라간 거야, 포션이. 그럼 어떤 일이 생겨? 결국은 영업이익이 우리가 낮아진다고? 더 문제는 뭐냐면 오늘같이 막 비 온 날 있잖아? 그만큼 매출이 안 나와. 그러면 인건비를 어떻게 안 줘도 돼? 매출이 있던 없던 간에 사람을 썼으면 돈을 줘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이걸 아무도 얘기 안 했는데 내가 빵집 디저트를 12년 동안 하면서 타르타르라는 브랜드를 40개까지 하고 매각을 했거든. 그것도 디저트 브랜드였어. 내가 결정적으로 그걸 매각했던 이유가 있어. 우리나라는 디저트가 성숙되지 않아.
정확히 무슨 의미인지가.
유럽이라든지 일본도 디저트 문화가 성장하고 성숙됐거든. 시장도 엄청 커. 10분의 1이야. 디저트 좋아하면 일본으로 가면 돼. 근데 우리나라는 트렌디 비즈니스란 걸 한 거야. 사진 찍기용이라고.
주식이 아니고 간식이야.
네.
그리고 이 문화는 불변이야. 바뀌지 않을 거야. 5, 60년 후에는 디저트 문화가 성숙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실제로 디저트 브랜드 중에서 바람과 함께 사라진 브랜드들 엄청 많아요. 슈가발레 망치로 깨먹는 뭐 과자 같은 게 있었잖아. 그런 것도 시작해서 카스테라부터 시작을 해서 탕후루는 완전 불나방이었지. 벌집 아이스크림부터 시작해서 다 노티드도 예전 같지 않고 아우베이커리도 예전 같지 않고 그런 것들 알만한 거 다 알잖아. 다 이슈됐던 소금빵도 곧 또 유행이 또 끝날 거야. 너무 빠르다고. 그래서 난 트렌드 비즈니스라고 얘기한 거야. 그래서 실생활에서 주식처럼 깊숙이 박혀 있어서 수요가 많아지면 당연히 공급도 좋아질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이제 안 되는 거지. 빵값이 비싼 것도 그런 게 기인한 것 중에 또 하나야.
대표님 말씀 들어보니까는 빵값 비싼 것도 왜 그런지 알겠고, 거기서 이제 자영업자들이 얼마나 힘든지도 알겠고 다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도 조금만 더 저렴해졌으면 어떨까 이런 아쉬움이 있긴 한데.
그지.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다 어쩔 수 없지.
네.
그래서 이 영상에 서로 각자 의견들이 많을 것 같아. 생산자 입장에서도 소비자 입장에서도 댓글 달아주세요. 여러분들의 또 이야기가 인사이트도 얻고 많이 스터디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글 남겨주세요. 외면하지 마시고요.